예, 할렐루야. 예, 지금은 2022년 8월 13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힘을 낼 수 없는 상황에서도 힘을 얻어 구원의 길을 걷는 우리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요, 레위기 23장 26절로 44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 먼저 찾아 읽고 나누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8월 12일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23장 26절에서 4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 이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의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이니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이달 아흔 날 저녁 곧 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을 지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다섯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소원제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너희가 토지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예, 오늘 본문은 나팔절에서 이어지는 가을 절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1년 중 이스라엘이 지키는 가장 중요한 날, 대속죄일과 가장 큰 절기인 초막절에 지켜야 될 규례를 우리에게 소개하는 내용이 담겨있는 본문입니다. 어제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은 그 당시 종교력과 민간력을 함께 사용하였는데, 종교력으로 7월은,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7월은 민간력으로 1월입니다. 그러니까 새해를 시작하는 절기라고 할 것입니다. 어제 살핀 대로 모든 추수를 끝내고 새해의 시작을 나팔절로 열었습니다. 그런데 새해는 달력이 바뀐다고 새해가 될 수 없다 할 것입니다. 새해란 과거에 묵은 것을 기경하고 새로운 것을 갈망하게 되는 것이 새해의 의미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새롭게 한 해를 여는 백성들의 자세를 그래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오늘 살피는 절기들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려는 우리들의 자세, 그 자세가 무엇이어야 될지를 생각해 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26절로 32절에는 속죄일에 대한 규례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나팔절로 새해를 연 이스라엘 백성은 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로부터 10일이 지난 7월 10일을 속죄일로 지켜야 했습니다. 민간력으로는 1월 10일이 되는 날이겠죠. 오늘 본문에 보시면 속죄일의 기본적인 자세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는 그날을 성회로 선포하고 모이라고 하십니다. 이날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되는지, 속죄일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16장에서 제사장이 할 일에 대해서 나누면서 묵상했었습니다. 대제사장은 자기를 위한 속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속죄, 그리고 한 해 동안 더러워진 성소를 정결케 하는 의식인 속죄 제물을 죽여 그 피를 지성소와 회막에 뿌리는 일을 하고, 또 한 마리의 염소를 선택하여 안수한 후 이스라엘의 죄악을 고백을 담아 광야로 보내는 의식을 행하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해 동안 지었던 모든 죄를 깨끗이 용서받고 그렇게 새롭게 한 해를 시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듯 속죄일에는 제사장의 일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몫도 존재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만 그날 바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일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 요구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스스로 괴롭게 하라는 것입니다. 일곱째 날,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러한 표현은 두 번이나 더 반복됩니다. 29절에 보니까 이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또 32절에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일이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이달 아흐렛 날 저녁 곧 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을 지킬 것이니라. 여기서 우리는 스스로 괴롭게 하는 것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은요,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를 자해하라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자기학대나 자책 따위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죄를 뉘우쳐 애통하는 자세, 그리고 겸손하게 복종하는 태도를 의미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며 근신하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의 일환으로 이 규례의 두 번째 할 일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또 30절에는 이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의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또 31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또 32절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일이라. 이 달 아흐렛 날 저녁 곧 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을 지킬지니라. 다른 절기에도 일하지 말라는 명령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속죄일에 어떤 일도 하지 말라는 명령은 먹고 마시는 것을 포함한 모든 일상적인 일까지도 하지 말라는 강력한 명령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 따라 그들은 금식하면서 근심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속죄일은 축제의 날이지만 철저하게 금식하며 회개함을 통해 앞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소망하는 날이 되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성회로 모일 때는요, 바로 이런 자세를 지녀야 됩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고 싶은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이러한 자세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에 대해 애통하는 심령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값없이 죄사함을 얻어 구원함을 받았음을 기억하되 절대로 그것을 가볍게 여기지 않으며 그 구원의 무게를 기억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 시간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신 구원으로 인해 얻은 소망을 붙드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제 33절로 34절에는요, 초막절의 규례가 담겨 있습니다. 속죄일이 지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5일 후인 15일부터는 이스라엘 최대 절기 초막절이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곡식을 추수하여 저장한 다음에 지킨 절기이기 때문에 수장절이라고도 불리기도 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수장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가나안에 입성하기 전까지 광야 장막 생활을 기념하며 보냈었기 때문에 초막절, 장막절이라고도 불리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절기에는 광야로 나아가 초막에 거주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초막절은요, 7일 동안 지켜졌습니다. 첫째 날에는 모든 노동을 중지하고 성회로 모여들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7일 동안 화제를 드렸는데 8일째 되는 날은 다시 성회로 모여 하나님을 예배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7일 동안 이루어졌지만 실질적으로는 8일 동안 이어지는 절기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호와께서 제정하신 절기에 그들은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 날마다 드렸습니다. 그때 당시 드려진 그 송아지가 70마리였다라고 합니다. 보통 때에 드려지는 것과는 크게 차이가 있는 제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초막을 지어 그곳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은총을 기억하며 이웃들과 함께 그 기쁨을 나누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초막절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되새기는 날로 지금 가나안에 정착하기에 살게 되었음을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되었음을 기억하고 곧 하나님의 공급과 인도하심을 잊고 스스로 잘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죄를 경계하는 시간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쉽게 잊어버리고 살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평화의 시기, 안정의 삶이 주어지면 더욱 그러한 경향을 우리가 보이게 됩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우리의 어려움을 이길 힘을 주시고 우리에게 참된 평화를 주신 분이 하나님을 잊지 않는 자세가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이 초막절을 통해 이 사실을 상기하였습니다. 그렇듯 우리는 매주 하나님 앞에 모일 때에 또 매일 이렇게 새벽 기도를 통해 기도하는 이 시간에 이 사실을 상기하고 언제나 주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 기쁨을 이웃과 나누는 자들 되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속죄일과 초막절의 규례를 살폈습니다. 이는 우리 믿는 자들의 삶의 자세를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주님의 은혜로 값없이 주어진 죄사함과 구원, 그 무게를 우리가 삶에서 기억하면서 살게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공급과 그 인도하심을 항상 잊지 않고 살아가는 자들 되어서 언제나 주와 깊은 관계 속에 참 평안을 내 이웃 주변 이웃들과 나누는 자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그 일을 이루실 주님께 감사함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값없이 받은 은혜의 구원을 기억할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구원의 그 무게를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옵시고, 또 우리가 풍족하고 또 평안할 때에 그 평안을 주시는 분이 누군지도 잊지 않는 자들 되게 해주셔서 끝까지 변함없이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일을 이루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 말씀 나눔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